자, 오늘이 앵무새 이십사 일째입니다. 이십사 일이 되니까 이와 같이 아, 날개도 커졌고요. 그 다음에 사람들 이렇게 졸졸 따라오고 눈도 커졌어요. 눈도 완전히 떴어요. 이십사 일 되니까. 어제까지만 해도 들 떴는데요. 그래서 사람도 따라옵니다. 예, 걷기도 곧잘 걸어요. <laughs> 이렇게 걷기도 걷, 못 걸었는데요. 곧잘 걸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소리가 나면 소리도 인지하고 귀도 커졌어요. 가까이 한번 볼까요? 자, 이십사 일. 예, 파각. 인공 파각했습니다. 못 나와가지고 인공 파각했습니다. 자, 이십사 일째, 이십사 일째입니다. 날개가 엄청 컸죠? 많이 컸죠? 자, 예, 먹이를 달라고. 예. 꼬리도 엄청 컸습니다. 예. 이십사 일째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